뭐요? 세상에 그렇게 전국적으로 행사를 많이 다녀봤지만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처럼 이렇게 관객 매너가 좋으신 분들은 처음 뵀어요. 원래 제가 내려가면 밑에가 아주 아수라장이 되거든요. 막 서로 악수하려고 난리가 나는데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 세상에 엉덩이를 의자에서 떼지 않고 그냥 손만 내밀고 막 악수해주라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좋으세요? 그럼 어떻게 이 분위기에 어떻게 앵콜 한번 더 할까요? 앵콜 가볼까요? 그러면 우리 진도아리랑 한번 당하고 놀까요? 그 전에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? 얼씨구! 아따 내 얼씨구 하면 얼씨구 해주지. 하도 빨라 우리 한국 사람은. 좋다! 자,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우리가 포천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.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 나가세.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만나보니 반가워라 이별을 위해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얼씨구 좋다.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최고의 무대를 보여.